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쩌다.
한올!
<laughs> 또 유쾌한 장년부 한 분 모셨습니다. 우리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한올고등학교 하키 감독 홍은성입니다.
오! 드디어 왔다, 드디어 왔다. <laughs> 무려 제가 처음 말한 게 한 세 달 전쯤?
아,
몇 번 시도하셨죠?
진짜 네 번은 말했어요.
아, 되게 어, 되게 어, 어, 되게 어색하신 것 같아요.
요즘 근황, 근황이 어떻게 되시는지. 네.
<laughs> 요즘 근황은 이제 시즌이 끝나서 이제, 이제 내년 준비를 하려고 열심히 훈련 중에 있습니다.
어. 저는 처음 오시고 했을 때 그 약간 그 관상이라고 해야 되나? 그, 그 이렇게 얼굴 생김새가 교회 오빠 이미지는 아니었어요.
맨날 출연자들마다 다 관상을 봐요, 이분이요.
아,
우리 감독님이 신앙생활을 꽤 집사님이시더라고요. 우리 감독님의 신앙생활은 어떠셨는지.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laughs>
<laughs> 왜 웃으세요?
모태신앙인데, 아니, 아닐 것 같죠?
<laughs> 아니, 왜 웃으세요?
음.
아닐 것 같은데 모태신앙인데, 예전에 교회 안 가고 도망가다 어, 어머니한테 맨날 혼나면서 맞으면서 끌려다녔어요. 예.
아, 그런 스타일이 있었어요?
예, 저희 어머니가 예, 대단하신 저기 거짓말하다 걸리고.
권사님?
근데 어느 순간 저도 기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어,
어, 아니, 저, 저한테 막 길 가다 뭐 얘기하면은, 아, 기도 좀 해주세요.
예.
그 앞에서 그거 하실 때, 그 뭐지?
아, 그쵸. 예.
교통지도 할 때.
어.
<laughs> 욕이 많이 나온다고.
<laughs> 그렇게 끌려다니다가 기도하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그 특별한 계기라기보다도 그 환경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환경이 저희 어머니가 그 항상 이제 그 기도를 많이 해주셨어요, 저에 대해서.
음. 아, 진짜.
왜냐면 운동을 하다 보니까 예, 걱정도 되고 해서 그 기도를 많이 받았는데 요즘에도 뭐 전화 통화로 뭐 기도하면은 막 이십 분씩 하고 하세요.
다치는 거. 음. 전화 통화로 기도를 해주세요.
예, 예, 기도
어.
아, 진짜요?
가끔 전화 피하고. 예.
<laughs> 요즘도 도망, 요즘도 도망 다니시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어머니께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어머니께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머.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전화, 전화 안 받은 거?
<laughs>
<laughs>
아파서. 아니, 제가 이 이제 사전조사를 하면서 우리 감독님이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설마 하고서는 검색을 했어.
진짜 나와.
그 진짜 나오는 거야. 팔십사 년생인가?
삼 년생이요.
아, 팔십사 년.
잘, 잘 못 보셨구나. <laughs>
<laughs> 올림픽 국대 느낌은 어떠세요?
근데 그거를 좀 국대 느낌이라는 거는 사실 운동할 때는 많이 못 받았어요.
음.
그런 걸. 왜 그러냐면 이제 태능에 있다 보면은 다 국가대표 선수들이니까 그래서 뭐 그때는 힘들고 막 그 자신과의 싸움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음. 그런 것만 좀 힘든 것만 생각했고 나와서 이제 사회생활 나와 보니 국대 <laughs> 그때 가, 가졌던 그 경험?
음, 그때가 좋았다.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어떤, 어떤 거요? 어떤 거?
이제 뭐 일단 게으르지 않고 좀 이제 부지런하게 생활했던 습관이나 뭔가 힘들 때 자기 자신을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그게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왜 웃으세요?
감독님이 그 국대였다. 그래서 제가, 제가 그걸 나중에 알아서, 야, 감독님 진짜 대단한 분이야. 근데 너무 겸손하셔. 했더니, 아니에요. 뭐 자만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되게 자만하세요. <laughs> 이러던데.
아, 누가, 누가 그런 거예요, 근데?
<laughs>
제보자가 누구예요?
익명의, 익명을
익명의
아,
지켜드리고요.
제보자가 그러더라고요.
저, 예.
그랬는데 감독님이 거기에 하나 더, <laughs> 거기에 하나 더, 나 홍은성이야 라고 하셨다던데.
코치님인가? <laughs> 그거는 아이들한테 뭔가 이 자신감을 이 실어주기 위해서 자기 자신 사랑해라. 그 열심히 해서 어, 그런 자신감을 이렇게 좀 심어주기 위해서 한 얘기지.
어. 어. 그래서 뭐라고 하셨다고요?
결코 제가 뭐, 나 홍은성이야. <laughs>
그동안 신앙생활하면서 감독님에게 하나님이란?
응.
하나님은 항상 저의 든든한 백이셨습니다. 백.
어, 막힘이 없어, 감독님도.
항상 이, 이게 왜 그러냐면 정말 힘든 시절이, 이 시기가 많았어요. 저는 항상 경쟁하는 생활을 했거든요.
음.
국대 선발을 하려면 선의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그치. 아, 선발 돼야 되니까.
같은 동료들이랑 친하면서도 선의 경쟁을 해야 그 포지션에 제가 이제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항상 그럴 때 외로울 때가 좀 많았어요.
음.
그때 그냥 마지막에 그냥 아이 뭐가 두렵냐, 그냥 하나님, 하나님 있는데 그러면서 그냥 성경책 갖고 다니면서
어...
시편만 읽었어요.
<laughs> 왜 짧아서?
<laughs>
짧아서?
짧아서 짧아서 외국 나가면 성경책 빨간색에서 다 펴요. 자기 전에 음 하고 딱 펴고 딱 자고. 근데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게 뭔가 든든한 게 있었어요. 그 성경책이.
아, 그 말씀이.
에, 그 하나, 그 하나 읽고 그냥 아, 뭐 있겠어.
와.
그냥 하나님이 다 해주겠지 했는데 다는 안 주셔, 근데. <laughs> 야, 안 돼.
<laughs> 솔직해.
다는 안 주셔.
<laughs> 다른 안 주셔.
다는 안 주신데 좀 뭔가 될 수 있게끔은 해주시는데 그건 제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대신 뭔가 그 시련도 겪을 수 있을 정도의 그 시련만 주시더라고요.
어. 음, 어.
예.
와, 우리 감독님과 함께 해봤습니다. 우리 홍은성 집사님과 또 함께 아름다운 한올 만들어 나가는 거 기대해 주시고, 또 우리 한올 중고의 합, 하키.
예, 많이 응원해 주시고 기도 좀 많이 해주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인사하고 마칠게요. 어쩌다.
한올!
<laughs> 한올이 약간 우렁찬 스타일이신데?